네, 반갑습니다. 안병조 작가입니다. 네, 저는 오늘부터 이십일 세기 공부 방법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하고 민감한 대학 가게 라는 이야기로 첫 시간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어, 저는 대학가게 그냥 사장해 라는 책을 쓴 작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책이 나온 지가 한 사, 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책을 쓰고 나서 어떤 분이 이런 댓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어떤 댓글을 남겨주, 남겨주셨냐면, 대학 가지 말라는 얘기는 이십 세기 후반부에 잠깐 유행했다. 지금은 사라진 얘기다. 이십일 세기가 되고 거의 이십 년이나 다 되어간 이때 그런 얘기를 하다니 제정신인가? 여행 다니느라 세상 돌아가는 얘기를 귓가로만 들었나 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더라고요. 어, 저는 이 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공부를 하지 말라고 말한 적은 없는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그 다음에 그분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배워야 할 지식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서 늙어 죽을 때까지 공부해야 하는 시대다. 네, 맞아요. 새로운 지식이 그냥 늘어난 수준이 아니라 기하급수적으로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드는 생각, 의문은 그거예요. 과연 우리의 대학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그 정보, 지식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우리 대학은 그저 취업을 위한 하나의 단계? 그래서 그 졸업증이 필요해서 졸업을 받, 졸업증을 받고 나서 그냥 취업을 위한 하나의 수단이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칠 년 전에 처음 이 얘기를 했을 때 저는 강사이기도 한데 많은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굉장히 고개를 절레절레 걸었어요. 그리고 어떤 선생님은 심지어 X를 하면서 네 말이 틀렸다 라고 말한 분도 있었고요. 어떤 학부모님은 제 강연이 끝나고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그런 얘기 하지 마라. 네 말이 다 맞다. 틀린 건 하나도 없다. 그런데 나는 학원 선생님이다. 네가 그런 말 하면 우리 학원 정원이 줄어들 수도 있고 심지어 이 자리에는 우리 딸이 있다. 너 때문에 우리 딸이 공부를 안 해서 대학을 안 가면 어떻게 할 거냐. 그런데 네 말이 틀렸다고 말하지는 못하겠다 라고 말씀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제가 전교 일 등부터 이십 등을 모아놓고 독서 교육을 한 적이 있었는데, 제가 대학 가게? 왜? 하면서 열심히 강연을 하기 시작하는 순간 전교 일 등부터 한 삼 등, 사 등까지는 주변을 살펴봐요. 그 이유는 우리 선생님 어딨지? 왜 저런 미친놈을 학교에? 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선생님 찾아요. 그리고 나서 또 고개를 절레절레 하면서 제 말을 쌩까고 그때부터 자신의 공부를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오 등부터 십 등 정도까지는 그냥 잡니다. 왜냐? 이 시간이 아까우니까 그냥 차라리 자고 일어나서 나중에 좋은 컨디션으로 또 수업 공부를 해야 되니까. 그리고 십일 등부터 이십 등 정도 중에서 몇 명은 어? 저런 얘기가 있나? 그걸 생각해보니까 왜 우리 무조건 대학만 가지? 라는 의문을 가지는 학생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사실 아시나요? 대학 정원과 학생 수는 이천이십 년 이미 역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현재 사십구만 칠천이백십팔 명이 정원으로 필요한 인원입니다. 그런데 입학 가능 학생 수는 사십일만 이천삼십사 명으로 약 팔만 오천 명 정도가 이제는 대학교에 미달이 되었습니다. 이제 대학, 전부 다 대학을 가더라도 이제 대부분의 대학은 정원을 채울 수 없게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 기사를 보니 한 대학에서는 입학 한 달 만에 네 개의 과를 폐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작년 전체 미충원 정원에서 사만여 명 가운데 삼만 명은 비수도권, 쉽게 말해서 지방에 있는 대학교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방의 K대학은 신입생 충원율 백 퍼센트를 맞추기 위해서 약 백삼십육 명의 허위대학 입학을 진행했다고 해요. 그 중에서는 교직원, 배우자, 자녀 등 입학시키자마자 자퇴를 시키는 일이 발생하면서 이제 대학의 위기가 왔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또 여전히 저는 강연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강연하러 갔을 때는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예전에는 분명히 이렇게 X를 했던 선생님들, 그리고 제 이야기를 듣고 전마가 미쳤나? 왜 대학을 가지 말라고 하지? 라고 생각했던 학생들이 조금씩 생각이 바뀌고 있어요. 아, 맞네? 왜 우리는 배움을 대학에만 있다고 생각했지? 그리고 나는 왜 내가 뭘 좋아하고 뭘 잘하는지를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고 그저 대학만 가면 된다고 생각했고, 왜 대학에 맞춰서 내 과를, 내 인생을, 내 직업을 선택하고 있을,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하게 되면서 제 이야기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대학은 틀렸어, 절대 대학을 가지 마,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닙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제가 저 책을 처음 썼을 때 저에게 악플을 달았던, 악플은 아니죠, 자기 나름대로는 어, 저에게 진지한 충고를 해주셨던 저분 이야기처럼 어, 저는 대학을 가지 말라고 하는, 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공부를 하지 말라고 한 적도 없습니다. 아마 저분은 백 퍼센트 제 책을 읽어보지 않았을 겁니다. 제가 해주고 싶은 말은 대학이 필요한 직업, 대학이 필요한 과가 있습니다.
그러면 백 퍼센트 대학을 가야죠. 그런데 아무런 목적 없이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리고 목적 없이 살다 보니까 내가 뭘 좋아하고 뭘 잘하는지 생각해보지 않다 보니까 당연히 대학을 가야 되고 대학을 안 가면 실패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에게 의문을 던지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진짜 생각해봤을 때, 아, 내 직업은 의사야, 변호사야, 그런 생각이 든다면 어, 당연히 대학은 필요하고 대학은 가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첫 시간 해주고 싶은 얘기는 그겁니다. 진짜 내가 대학에 가야 될까? 그리고 앞으로 이십일 세기 시간이 점점 흐르면서 출산율은 점점 더 떨어지고, 그리고 우리 엠지 세대들은 또 다른 의문을 가질 거예요. 대학이 아니더라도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많은데 유튜브, 뭐 인스타그램, 그리고 오디션 프로그램이 많아지면서 자신의 꿈을 펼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졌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한번 진지하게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정말 대학 가야 될까요? 대학이 꼭 필요하지 않다면 그럼 지금 우리는 어떻게 미래를 준비해야 될까요?